온 우주가
우리 예준이를
사랑해.
Todo el universo te ama.
사랑하는 아가야.
나은이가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지 아니?
찡찡 햇님이 너를 사랑해.
빵긋빵긋 달님도
널 사랑해.
반짝반짝 별님도
수호를 사랑해. 둥실둥실 구름도
너를 사랑해.
살랑살랑 바람도
너를 사랑해.
The gentle wind loves you too.
우르르 꽝꽝 번개도
우리 시완이를 사랑해.
주르륵 주르륵 비도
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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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소복소복 눈도
너를 사랑해.
보들보들 흙도 너를 사랑해. 쏴 바다도 너를 사랑해.
보득보득 조약도도 너를 사랑해.
알록달록 꽃들도
너를 사랑해.
쭉쭉 뻗은 나무도
꿈이를 사랑해.
깡총깡총 토끼도
하네. 토끼도 사랑해. 나비.
나비네. 나풀나풀 나비도
강아지도 현정이를 사랑해.
야옹. 고양이도
우리 예준이를 사랑해.
호랑이도
까꿍. 엄마 아빠가
너를 사랑해.
이 세상에 와줘서
고마워.
Gracias por venir a este mundo.
온 우주가 사랑해.
지아를 The whole universe.
Love you too. 여기 모든 것이 다 사랑하고
온 우주가 너를 사랑해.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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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I love you.